현대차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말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다양한 최첨단 신기술을 공개하면서 신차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지브이팔십은 현대차가 지난 이천팔 년 제네시스를 판매하기 시작한 이후 처음으로 출시하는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지브이팔십은 세단과 쿠페 라인업만 가지고 있던 제네시스 브랜드를 확장하면서 BMW 엑스파이브나 벤츠 지엘이 같은 수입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와의 한판 승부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현대자동차는 출시 전부터 지브이팔십에 적용될 신기술을 미리 공개하며 분위기 띄우기에 나섰습니다. 지브이팔십에는 자동차 업계에서는 세계 최초로 개발된 노면 소음 저감 기술과 차량 내 결제 시스템인 제네시스 카페이, 에이알 내비게이션, 레벨 이 점 오 수준의 자율주행 등이 도입됩니다. 첫 번째로 노면 소음 저감 기술이란 도로에서 자동차가 달릴 때 발생하는 노면 소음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이를 상쇄시키는 반대 파형의 소리를 발생시켜서 실내 정숙성을 대폭 향상시켜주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헤드폰 등에서 쓰이는 노이즈 cancelling으로서 전자적으로 주변 환경의 소음을 제거하는 능동형 소음 제거 방식을 응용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차량 내에서 결제를 할 수 있는 제네시스 카페이입니다. 이 시스템은 자동차에 신용카드 번호와 연계되는 디지털 아이디를 부여하고 이를 온라인 결제 서비스와 결합하여 운전자가 차에서 내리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지갑조차도 꺼내지 않고 편리하게 결제 및 주유, 주차, 테이크아웃, 드라이브스루 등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에이알 내비게이션입니다. 에이알은 증강현실을 뜻하는데 이는 실제로 책상에는 공룡이 없지만 핸드폰을 통해서 보면 공룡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기술을 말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앞 유리 전체에 가상의 주행 라인을 표시해주면 좋겠지만 우선 현재로서는 실제 주행 영상 위에 정확한 가상의 주행 라인을 입혀 운전자에게 안내를 해주는 기술입니다. 차량에 부착된 카메라로 촬영된 영상을 실시간으로 모니터에 띄워서 지도 데이터를 바탕으로 주행 경로를 그래픽으로 표시해 줍니다. 이 기술은 길을 잘못 들거나 복잡한 교차로에서 운전자의 실수를 대폭 감소시켜 줄 것입니다. 네 번째로 레벨 이 점 오 수준의 자율주행입니다. 지브이팔십에는 운전자가 방향 지시등을 켜면 자동 차선 변경이 가능한 에이치디에이 투, Highway Driving Assistant 투 기능이 탑재됩니다. 이 기능은 현재 도로에서 적용 가능한 부분 자율주행 기능 가운데 최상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동일 현대차 그룹 부사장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칠일 대구 엑스포에서 열린 이천십구 대구 미래자동차 엑스포 기조연설에서 에이치디에이 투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에이치디에이 투의 특징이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방향 지시등을 켜면 자동 차선 변경이 가능한 점과 또 하나는 끼어드는 차량을 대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지브이팔십은 최첨단 기술을 적용했지만 수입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와 비교해 가격 경쟁력도 높은 편입니다.
업계는 지브이팔십의 국내 판매 가격이 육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책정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경쟁사 모델인 BMW 엑스파이브의 경우 일억에서 일억 사천만 원, 벤츠 지엘이 클래스의 경우 구천만 원에서 일억 천만 원 수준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가격이 소비자의 선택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제네시스의 위상도 많이 올라갔고 비어만을 영입한 이후 하체의 운동 성능도 수준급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수입차 킬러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